신동흥 목사님께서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민주화 세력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 대북 전단 살포 방지법을 제정하겠다는 더민주당이 참으로 기가 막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다. 탈북자들이 북한으로 풍선을 날리는 것은 대한민국이 누구도 막을 권한이 없다. 자유민주 인권은 대한민국 정체성이고 헌법 정신이다. 그런데 이를 막는 악법을 제정하겠다니 제정신인가? 김지화, 이철, 유인태, 원혜영, 이미경, 김부겸, 이해창, 장영달, 장기표, 인명진 이런 사람들은 민주화운동에 청춘을 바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었다. 그런데 북한으로 풍선을 날렸다고 탈북자들을 감옥에 가두는 법이 생기면 이 사람들은 기겁을 해야 한다. 이런 사람들이 그런 법은 독재 정권이나 만드는 악법이다. 제 아무리 김여정이 쌍욕을 해도 한국 정부는 그런 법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훼손시키기 때문에 절대로 만들 수 없다고 말해야 한다. 노무현 정권도 그런 법은 헌법 정신에 반한다며 끝내 만들지 않았다. 지금 문재인 정권과 더블어민주당은 제정신이 아니다. 5.18 사태가 났을 때 나는 세 번째 감옥을 살고 있었다. 전두환 군부 세력에 의해 5.18 민주항쟁이 진압되었다는 소식을 감옥에서 듣고 당시 나는 완전한 절망 무력증에 빠졌었다. 그 당시 우리는 얼마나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를 열망했던가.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5.18 민주항쟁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있다면 어떻게 북한의 진실을 전하는 탈북자들을 감옥에 쳐넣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이 대북 전단 살포 방지법은 무엇보다도 5.18 민주항쟁 정신을 배반하는 법이다. 내가 속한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이 이 지금 대북 전단 살포 방지법 제정 반대 서명운동을 시작했다. 그런데 사실은 나 같은 우파가 아니라 더블어민주당이 이 서명운동을 해야 한다. 지난 총선 시기에 우파들은 문재인 정권을 종북 좌파라고 수없이 비난했다. 그럴 사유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대표적인 경우가 2018년 9월 더불당이 대북 전단 살포 시 통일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법안을 발의한 것이었다. 그때 나는 문재인이 원하는 통일은 정치범 수용소가 있고 종교의 자유는 없고 절대 존엄이 있는 공산 통일임이 밝혀졌다고 공격했다. 그렇지만 국민은 이러한 우파의 주장을 심각하게 듣지 않고 좌파의 국회 지배를 허용했다. 그런데 이번에 문재인 정권이 전단살포 방지법을 만들어 탈북자를 처벌하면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이 꼼짝없는 종북 좌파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북한의 자유민주인권 진실의 바람을 불어넣으면 무조건 감옥에 쳐넣겠다는 것이 이 정권의 입장임이 확인되었는데 이 정권이 과연 다음 대선에 승리할까? 절대 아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 국민의 마음일 수 없다. 이 악법을 제정하는 더민주당은 더 이상 민주화운동의 전통을 이어받은 정당이 아니다. 김여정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헌법 정신을 훼손시키는 악법을 제정하는 놈들은 정말 정신나간 놈들이다. 이제 일제강점기에 친일했던 사람들이 해방 후에 혼쭐난 것처럼 전단살포 방지법을 제정한 국회의원들도 훗날 반드시 혹독하게 당할 것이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은 공수처법을 반대했다고 금태섭 의원을 확인 사살했다. 상황이 이러하니 더민주당 안에서는 누구도 윤미향을 비판하지 못하고 전단방지법도 반대하지 못할 것이다. 더불어민주당은 안에서 노무현 대통령처럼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입법화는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나오지 못한다면 더불어민주당은 이미 좀비 정당이다. 그러니 당신들에게 한마디 하겠다. 당신들은 우리 국민의 존경을 받을 생각을 손톱만큼도 하지 말라. 이철, 유인태, 원혜영, 장영달, 이미경, 김성재, 이종호 등 젊은 시절에 같이 민주화운동을 했던 옛 친구들에게도 한마디 하고 싶다. 이미 우리는 나이도 70을 넘어섰고 은퇴됐다. 우리에겐 이름밖에 남은 것이 없다. 그렇다면 이 이름을 지키기 위해서도 이 땅의 민주주의와 헌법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악법 제정은 안 된다는 말을 해야 하지 않나. 그것이 민주화의 젊음을 바쳤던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 지나간 70년, 80년대에 제 아무리 군사독재가 심했어도 우리는 대한민국이 반드시 군사독재로부터 벗어날 것이라고 믿었고 그 일을 실현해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권이 전단 살포방지법과 같은 악법을 제정하는 것을 과연 이 땅의 젊은이들이 순수히 동의할까? 그들도 옛날에 우리들처럼 신념을 갖고 대한민국을 좌파 독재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온 힘을 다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나는 믿는다. 대한민국의 자유, 민주, 인권의 가치들이 북한의 절대존엄에 의해 가차없이 유린당하는 일은 절대 오지 않을 것이다.
또 호남 사람들에게도 한마디 하자. 광주 항쟁이 터졌을 때 우리가 호남 사람들을 얼마나 존경했는지 아는가. 그렇다면 호남 사람들이 군사독재 항거에서 자유와 정의, 민주주의, 인권을 수호했던 민주항쟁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도 전단 살포법 제정 반대에 앞장서야 하지 않는가. 그래서 부탁드린다. 이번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 제정 반대 서명운동에 호남 사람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동참해달라. 당신들이 2년 후에 여당 대통령이 당선되는 것을 진심으로 원한다면 악법 반대 서명운동에 열심히 동참해서 더 민주당이 악법을 제정하지 않게 해달라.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게 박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